자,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어, 하락 마감했는데요. 자, 제가 오늘 어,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어, 이게 제가 준비한 게 뭐냐면, 이게 계속 제가 이제 입에 유한양행 계속 유한양행 유한양행 이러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한번 노래를 제대로 한번 불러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노래를 좀 불러볼까 합니다. 어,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짧게 한 곡 해볼게요. 어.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잠깐이라도 너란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 나는 흐르려 눈물을 참고 하려던 얘길 어렵게 누르고 그래 미안해 라는 한마디로 너랑 나눈 날들 마무리했었지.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이야. 떠나는, 아, 이렇게 어, 노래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원곡을 제가 직접 들어봤어. 어디서 막 들은 게 아니라 어, 들어봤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여러분들도 오늘 같은 날은 이런 노래 한 곡 부르고, 자, 뭐 늘 오르는 것도 좋지만 적당한 조정, 어, 마음의 심리적인 타격을 받지 않는 조정선 안에서 기다리지 못하는, 어, 이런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을 조금 정리하는 시간들, 어, 이런 거 나쁘지 않습니다. 어, 자, 제가, 어, 오늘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결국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어, 유한양행이 이십만 원까지 가는 건 백 퍼센트의 확률로 가는 거고요. 자, 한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가는 거는 한 구십이 퍼센트의 확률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 자, 일단은 우리 제가 최근 나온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게 좀 증권가에서 나온 얘기인데, 일단 우리가 레이저 티닙의 가치를 삼 점 사조 원 요 정도로 지금 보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어, 증권가에서 나오는 목표 주가들이 사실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생각보다. 어, 실제로 지금 이제 팔월 이십일일이죠. 어, 팔월 이십일일 날 여기서 이제 유한양행이, 어, 지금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어. 그러면서, 어, 이때 승인을 받은 날 각종 증권사에서 어, 목표 주가가 한 십만 원 정도였죠. 근데 이제 목표 증권가들에서 목표 주가를 기본적으로 십일, 뭐 십이만 원, 어, 많이 쓴 사람이 십삼만 사천 원, 어, 요렇게 썼어요. 목표 주가를. 제가 보기에는 사실 너무 적게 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사실은 들었는데, 이게 이제, 어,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지금 좀 이상해, 분위기가. 그러니까 이 어떤 분위기가 왜 이상하냐면, 여러분들 이거 유한양행이, 아, 이거를 뭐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나? 미치광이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냥 무조건 간다. 어, 앞으로 무슨 일이 있을지도 잘 모르겠고 그냥 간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지금 나와야 될 재료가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 스케줄을 잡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구월, 어, 뭐 팔일에서 십일 요 종양학회 여기에서 발표를 하는 거예요. 타그리소 대비해서 발표를 하는 건데, 여기서 좋은 데이터가 나오는 것이 어느 정도는 지금 초록이 나와서, 어, 뭐 어느 정도는 좋은 게 나올 것이다. 요 정도는 우리가 좀 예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결국에 이 좋은 게 나오더라도 에프디에이에 대한 단독요법 승인, 어, 그리고 우선심사라든가 저 preferred, 그거를 이제 좀 제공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당장은 앞서서 이런 학회가 있고 이런 것들을 받아야 되고, 사실은 어, 그러면서도 추가적으로 모멘텀들은 사실 굉장히 많은데, 어, 제가 오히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너무 분위기가 이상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야. 그냥 막 간다 간다, 뭐 오십만 원 간다, 백만 원 간다, 막 이런 사람들이 너무 지금 많아지다 보니까 오히려 공격하기가 너무 좋아졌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는, 어, 이 정도 가격에서 그 정도로 하는 거는 이제 나만 해야 되는 건데, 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주식시장에서 먹거리가 없다 보니까, 어, 내 영상들을 많이 보나 봐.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절대로 그냥 쉽게 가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한번 급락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어, 한번 이렇게 파동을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냥은, 그냥 가기에는 사실 이제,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일단은 급여, 비급여 그거에 대해서도 이제 미국에서 점차적으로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씩 돼야 되고, 이 단독요법에 대한 승인까지, 예를 들어 이걸로 인해서 지금 일 차적인 주가가 이게 왔다면 왜 증권가에서는 어, 이 유한양행이 에프디에이 미국 신약을 받았음에도, 승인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목표 주가를 그렇게 낮게 잡았나? 어, 최고 목표 주가로 잡은 게 십삼만 사천 원이었어, 그때 당시에. 자, 대신증권 쪽에서 어, 나온 리포트랑 어, 어, 거기서 이제 십삼만 사천 원, 다올증권에서 십이만 원, 어, 저기 삼성증권이나 디비금융 이런 데서는 십일만 오천 원, 막 십이만 원 이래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 에프디에이 승인이 나왔다고 해서 사실은 바뀌는 게 많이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자, 요런 말씀 드리고 싶어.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이 어, 이게 분위기가 제가, 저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실시간으로 이렇게 무료 추천주를 직접 다 드리고, 실시간으로 이런 차트를 제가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한전산업, 어, 이런 거 해드렸죠. 어, 동시에 이제 추천을 막 드렸죠. 오늘 십팔 퍼센트 갔잖아. 어, 추천 드리자마자. 그러면서도 오늘 아침부터 K옥션, 어, 시너지 이노베이션 이런 거를 무료 추천주로 다 잡으면서, 실제로 저는 이제 뭐가 간다 안 간다 이런 부분이 아니라 어, 이런 것도 아침부터 잡아드렸죠. 한 삼 분봉 보면 아침부터 잡아드렸는데 이렇게 갔어. K옥션. K옥션도 아침부터 잡아드렸잖아. 음, 여기 눌림목에서. 자, 그런데 저는 이제 실제로 매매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근데 결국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면 떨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지금 한전산업에서도 보시면 이제 이래 어차피 갈 거긴 해. 근데 오히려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 급등이 또 나올 수 있는데, 가지 못하고 이렇게 어느 수준에서 계속 있다 보면 이런 급락이 하나 나오고 반등이 나오면서 또 이 패턴이 만들어지거든요. 보시면 이래 아무리 잘 가던 종목들도, 자, 여기까지 상승 나왔죠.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갔다가 맞고 떨어진 걸 돌파할 때 크게 가고 다시 여기까지 또 떨어져. 여기 여기 이런 이런 습성이 있어요, 주가가. 어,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산 사람들은 빨리 안 가면 또 팔 거거든. 늦었으니까. 늦은 사람들은 원래 더 그래요. 자, 그러면 유한양행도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위에서 산 사람들이 어, 지금 이 위에서 이제 매수가 이제 이 위에서 들어간 사람들이 사실은 여기가 메이저 수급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더 이상 여기를 쉽게 빠지지 않을 건 맞는데, 지금 이 위에서 탄 개인 매물들 있죠. 이 위, 위에서 탄 개인 매물들을 좀 정리를 해줄 필요성이 있어 보여요.
특히나 지금 삼 일간 육십만 주 이상이 지금 들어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와, 개인들이 많이 이렇게 샀는데 이거를, 음, 그냥 처리가 될까? 음, 계속 이상한 소리 하면서 올라간다고 하지만 지금 당장의 단기적인 모멘텀이 하나 있지만 그 뒤로는 언제 나올지 모르는 그런 모멘텀이 되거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좀 너무 제가 뭐 인생을 걸자 뭐 그렇긴 했지만 사실 주식에 인생을 걸 수도 있지만 참 그렇습니다. 어. 이게 한번 떨어진다고 해서 와, 인생이 무너지고 그러면 안 되잖아. 어. 음봉이 한번 나와주고 가면 좋겠어요. 생각에. 어, 이대로 가는 것보다는 지금 이대로는 뭐 하나 더 나와줘야 되거든. 단독요법에 대한 에프디에이 신청이라든가 어, 저 급여 얘기라든가 좀 그런 부분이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머물다 보니까 한 번에 음봉이 나올 수 있어요. 어, 쭉 이렇게 좀 나올 수 있어. 어, 근데 제가 볼 때는 한 요 정도까지도 한번 나와줄 수는 있지 않을까 이렇게. 어, 오히려 근데 더 좋은 겁니다. 그렇지만 약간의 충격적인 하락이 있었으면 더 좋겠어요. 더 좋겠어. 그냥 이대로 가면 너무 쉽고 너무 많이 지금 너무 많이 가담했어요. 어. 개인들이 그냥 조금 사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이 사가지고 이 자리에서 손바뀜을 해주고 있지만 이게 의도적으로 지금 이 시장 자체가 공격을 좀 할 수가 있는 장이에요. 지금 반도체도 마찬가지지만 결국은 싸게 담으려고 계속적으로 공격이 또 들어올 때 강하게 들어오거든. 이 하방 공격이. 어, 그렇다 보니 유한양행도 좀 싸게 물량을 잡기 위해서라도 좀 지금 안 보내면, 지금 안 보내면 조금 굴릴 가능성이 있어요. 어, 그냥, 그냥 쉽게 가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이번 주 주봉이, 하, 이번 주 주봉이 이제 양봉이, 양봉만 잘 나와도 돼. 사실은 양봉만 나오게 되면 그 다음부터 패턴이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는데 어, 이거 너무 많이, 너무 많이 가담을 한 것 같고, 너무 많이 지금 개인 매수가 실시간으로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물론, 옛, 예, 이때도 많이 들어왔죠. 자, 어떻게, 여기 에프디에이 승인 받았을 때, 어, 자, 이거 에프디에이 승인 받았을 때 언제죠? 팔월 이십일일? 이때도 개인 매물이 너무 많이 들어왔거든요. 사실은. 어, 기관들은 엄청나게 매도를 했고, 어, 그런 다음에 개인 매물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사실은 이제, 어, 개인 매물들을 정리하고 가지는 않았어.
어, 그 뒤에 이제 외국인들이 이렇게 끌어올린 건데 개인들이 이미 여기서 고점에서 일단 사, 사, 엄청 샀어. 엄청나게 샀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사고 있는데 수급적인 부분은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 단기 고점 매물들이 분명히 이게 한 번은 탕 꼬리를 주거나, 왜냐면 여러분들 알테오젠도 그냥 간 것 같지만 그런 충격이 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까지 갈 수 있었던 거야. 여기 보시면 알테오젠도 그래요. 그냥 계속 갈 것 같았는데 충격이 좀 나왔거든요. 이렇게 좀 이런 것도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어, 여기도 갈 듯, 갈 듯한 차트 만들어 놓고 이렇게도 빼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파동이라는 걸 만들어낸 다음에 이게 사실 이렇게 간 거라 이렇게, 이렇게 갔잖아요. 어. 물론 이게 지금 여기 이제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한 요 정도에 와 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 사실 갑작스럽게 한 사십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여기도 한 팔만 원부터 갑작스럽게 거의 뭐 이건 뭐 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긴 하네. 음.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올랐네요. 육십 퍼센트 정도 단기 한 며칠 만에. 근데 이게 오히려 이렇게 가니까 요렇게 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뺐잖아요. 사람 힘들게. 그러니까 막 하다가 요렇게 굴곡을 줄 수도 있어. 유한양행도 그냥 막 편하게 막 마냥 편하게만은 가지 않을 거예요. 어, 이런 시간들이 또 지나고 나서 이렇게 가듯이 그 저 유한양행도 그런 이제 파동이 힘이 조금 빠지면, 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까지 갔기 때문에 이거를 더 끌어올리는 경우가 사실 나올 수 있는 것도 맞아. 단독요법이 있기 때문에 그 재료가 사실은 굉장히 크거든요. 그런데 그게 정상적인 투자자들이 약간 모여가지고 이제 그런 걸 만들어내야 되는데 약간 광기처럼 지금 내려갈 때마다 개인들이 시장가로 매수하면서 받치고 받치고 하는 약간 그런 모습들도 지금 눈에 띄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한 번 정도 하락이 나오더라도 자, 그게 오히려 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좀 명심을 하시고, 어, 조금 길게 볼게요. 음. 이게 지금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올라왔고 이제 주의까지 이제 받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런 거 여기서 지금 신용 매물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주의 받았죠. 그러면은 한번 요렇게 하면 요렇게 한번 내렸다 가면 요 신용 매물들이 좀 정리가 되겠죠. 어, 여기 보시면 신용 매물들이 쫙 나왔는데 조금씩 정리가 되고 있잖아. 음. 그런 이제 시간을 조금만, 어, 견뎌 보면서 갑시다. 좀 차분하게 가면, 어, 큰 이제 시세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